한때 시청률 이십 퍼센트 이상은 기본으로 먹고 들어갔었던 펜트하우스인데 요새는 오르는 것도 내리는 것도 없이 평균 십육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쟤들은 누구? 무슨 상황? 스토리가 대체 어디엔 티켓을 끊고 달려가는 건지 알 수가 없죠. 부족한 개연성과 갈수록 복잡한 상황에 시청자들도 지쳐갑니다. 핵사이다 복수극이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네요. 그 와중에 시즌쓰리를 십이 부작에서 십삼 부작으로 일 회차 더 늘리는 게 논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페나는 지난 시즌 일, 이 모두 각각 일 회차씩 연장되었었죠. 이번에도 그러려나 봅니다. 제가 바라는 건 충실한 떡밥 회수입니다. 오윤희에게 배달왔던 택배, 피를 보면 멘붕 오는 주단태 등 뿌려놓은 떡밥들이 아주 무수하죠. 은근슬쩍 묻히고 넘어가길 바라면 화낼 겁니다. 찝찝하게 끝내는 거 없이 속 시원히 모든 떡밥 회수하고 깔끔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페나는 이번 주 칠 회 방송 후 이후 올림픽 기간 삼 주 내내 결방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네요. 이번 주 십육 일에 칠 회가 정상 방송 후 딱 한 주만 건너뛰고 팔 회를 이 주 뒤인 삼십 일에 방송한다고 합니다. 삼 주 결방이면 알던 내용도 다 까먹고 흥미도 떨어지죠. 비록 한 주는 쉬어가지만 삼 주 내내 결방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네요. 엄기준의 싸이더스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무려 십오 년간 못 나왔던 싸이더스를 이제 떠나네요. 그동안 주단태로 욕 많이 드셨으니 좋은 소속사 가셔서 잘 먹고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수 임창정 씨에 이어 백지영 씨도 페나 오에스티 앨범을 발매합니다. 페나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음악이라 마지막 오에스티가 될 텐데요. 백지영 씨한테 궁금한 게 석호인 오나 이제 왜 사랑 안 해? 총 맞은 것처럼 깔끔한 주단태의 최후와 마지막 오에스티를 기대하겠습니다. 배우 신성우의 특별 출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무슨 역으로 나올까요? 특별 출연 배우들의 답변은 이상하게 모두 다 똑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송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방송 전에 미리 공부해서 물어보는 건데 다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카리스마가 넘쳐나는 신성우, 도외건설 관계자, 정직의 인사, 뭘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런데 도외건설, 도외건설, 도외건설 뭐가 맞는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진분홍 역의 안연홍 씨가 조만간 못 나오게 될 걸 예감했는지 마지막을 대비한 듯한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분홍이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데 얼른 사진 찍어놔야지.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잘리는 것보다 죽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죽은 자들은 살아서 돌아올 수 있지만 마더기처럼 잘려서 그만두면 답이 없습니다. 페나 촬영장 사진이 네티즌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저곳은 공항. 차를 타고 질주하는 하박사와 하은별을 로건리가 오토바이 타고 쫓아오는 씬이었다고 합니다. 로건리 드디어 활동을 시작했네요. 어느새 치료 다 마치고 건강을 되찾았나 봅니다. 그런데 하윤철과 하은별은 왜 도망을 가고 로건리는 생명의 은인인 하윤철을 왜 쫓고 있는 걸까요? 예상해봤자 어차피 틀릴 테니 그냥 보여주시는 대로 잘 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단태가 경찰과 대치하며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장면을 찍었다는 촬영장 목격담설도 있습니다. 최근 촬영장 목격의 공통점은 대부분 치고받고 달리고 쫓기는 긴박한 액션들 위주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원시원한 전개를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감사합니다.